안 묻어나. 이건 진짜 안 묻어나. 안녕, 씨위드 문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 거는요, 바로 임블리 쿠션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걸로 이 쿠션도 선물을 받긴 했거든요. 아우라 광채 쿠션. 오늘은 초유쿠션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너무 괜찮은 거예요. 요즘에 마스크 때문에 엄청 메이크업도 잘 못하고 되게 자기 피부 관리에 대해서 되게 민감해지고 마스크 쓰니까 트러블 계속 올라오고 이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는데, 저는 이거를 하고서는 굉장히 피부 좋아서 보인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되게 피부가 하얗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듣는 거예요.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데 썼다가 뺐는데 거의 안 묻어나서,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한 번도 안 묻어났었는데 묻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도 조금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드려보려고 이걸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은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글로우 느낌이 나요. 반짝반짝한 느낌이고, 일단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고요. 잡티 다 보이죠? 앞머리를 좀 까보도록 할게요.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고, 바르면 안 바르면 비교를 좀 해볼게요. 왜냐면 그때 제가 인스타에 업로드를 했을 때 바른 면이랑 안 바른 면이랑 거의 흰돌 검은돌 마냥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가지고 이쪽 한번 발라보고 이쪽 한번 안 발라볼게요. 근데 저는 이렇게 발라가지고 딱 나가는데 쌩얼 쿠션이라고 하잖아요. 진짜 쌩얼 같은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걸 엄청 많이 추천을 한다? 그래서 저도 솔직히 잘 안 썼는데 친구 추천받아가지고 이거 너무 괜찮은데 너 왜 안 샀냐면서 너 임블리 좋아하지 않냐면서 뭐라고 <laughs> 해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저도 샀어요.
확실히 이게 쌩얼 쿠션이라서 잡티는 완벽히 가려지지 않아요. 잡티는 완벽히 가려지지 않지만 일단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임블리 쿠션들 이런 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21호가 13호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게 진짜 밝긴 밝거든요. 밝긴 밝은데 커버력이 완벽하진 않지만 진짜 쌩얼로서는 굉장히 괜찮다라는 거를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진짜 쌩얼 쿠션으로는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너무 촉촉해서 지금 보이세요? 이렇게 약간 글로우 느낌? 물광의 느낌이 바로바로 느껴져서 지금 봐봐라요. 여기 발랐는데 여기 안 발라니까 막 안 발랐는데 바로 티나지? 그러니까 바른 거 안 바른 거 티는 나는데 원래 저렇게 저 친구가 피부가 좋았나? 라고 의심할 정도 조금 약간 의아해지는 이런 느낌? 확실히 피부가 밝은 분들은 별로 그렇게 티가 안 날 수는 있겠지만 보이세요? 확실히 아까 있었던 잡티들은 완벽히 가려지진 않았어요. 완벽히 가려지진 않았는데 확실히 매끈매끈해 보이고 피부톤이 하얘졌어요. 확실히 피부톤이 하얘진 건 사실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마스크에 묻냐 안 묻냐잖아요. 그 마스크를 가져오기 전에 일단 제가 티슈를 가져와 봤어요. 저번에 티슈로 비교를 해봤는데 티슈도 별 문제가 없었어서. 자, 이게 안 묻어요. 그러니까 제가 마스크를 꼈다 했는데 이 정도 묻는 거예요. 이 정도. 보이세요? 이 정도? 진짜 아예 안 묻진 않지만 어쨌든 마스크를 막 진짜 막 이렇게 눌러서 쓰는 거 아니니까 또 안 묻어나. 한번 찍어놔니까 또 안 묻어나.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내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안 묻는다 안 묻는다 하는데 진짜로 안 묻지는 않아요. 완벽하게 안 묻진 않는데 어쨌든 묻긴 묻어도 막 파운데이션 이렇게 막 더러워질 정도로 마스크 막 티날 정도로 그렇진 않는다는 거. 그리고 좀 찍었다 떼놨다고 또 이제 윤광이 많이 죽어버렸네. 우리 집에는 덴탈 마스크가 있어가지고 덴탈 마스크를 한번 써볼게요. 덴탈이 새 거인 걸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안 묻어나죠? 안 묻어나. 이건 진짜 안 묻어나. 휴지로 한 번, 두 번 닦고 나니까 이건 진짜 안 묻어나. 근데 투명한 거는 여전하고 쌩얼 같은 느낌도 여전해요. 내 꼬리 왜 이러지? 되게 이런 거 리뷰할 때 좀 이쁜 모습으로 해줘야 좀 사람들이 좀 혹할 텐데. 임블리 컨실러인데요. 컨실러로 한번 가려볼게요. 코로나 시대에 가장 필요한 이템. 빠밤. 임블리 초유 쿠션입니다. 블리블리고요. 심지어 이렇게 제품을 두 개나 더 살 정도로 이 제품이 너무나 만족스러웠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조금 쌩얼 쿠션을 찾는다, 내가 요즘에 좀 피부가 많이 걱정이 된다, 마스크 때문에, 그 다음에 쌩얼 쿠션이라 그래서 많이 톤이 하얘진다는 거, 그래서 목도 좀 발라줘야 된다는 거, 임블리의 그런 회사의 톤이 많이 높아지는 거는 고려를 하셔야 된다, 그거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버력은 좀 없다는 거? 커버력은 없다는 거 확실하니까. 쌩얼 쿠션이니까 커버력 없고. 아, 그리고 그거 있다 했다. 제가 임블리 언니 엄청 좋아하는데 임블리 언니가 라이브인가 어디서 이거 소개를 할 댓글인가 소개를 했을 때 선크림 대용은 못할 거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선크림은 한 번 더 바르고 그 위에다가 발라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아무리 이게 PA 플러스 3이 들어간다지만 일단 손등에도 또 발라봐야지. 핑크빛이 돌다가 광나면서 안 나고, 바른 쪽, 안 바른 쪽. 그래서 저는 초유쿠션 리뷰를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임블리 초유쿠션 리뷰였습니다. 안녕!